오늘 이렇게 안에다가 all white로 입어주고 위에 가디건 걸치고 나가겠습니다. 아직 쌀쌀해가지고 위에다가 트렌치코트 하나 입을 거예요. 이 안에 이너는 반팔티인데 옛날에 라룸에서 샀던 거고 치마는 모아빈 제품입니다. 아마 지금은 판매하지 않을 거예요. 이것도 옛날에 사가지고. 벨트는 나띵리튼이고 가디건은 꼼데. 이 코트는 옛날에 게드에서 샀던 제품이고요. 가방은 나띵리튼입니다. 오늘 이렇게 입고 출근해보겠습니다.
언니 뭘로 하나 해드릴까요?
저희 그냥 닭강.
뭐 마셔?
콜라, 콜라.
오, 잘 먹네.
오, 오, 예쁘다. 색깔 예쁘다. 마음에 들어.
바로 부술라 했네, 가인씨. <laughs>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차콜색 기본 티에다가 통 넓은 바지 입고 나가겠습니다. 이 티셔츠는 노멜렛 제품이고 이게 그냥 이렇게 심플해 보일 수 있는데 여기 뒤쪽에 패치가 있거든요. 기본 티인데 은근 포인트도 되고 핏도 예뻐가지고 아주 좋아하는 티셔츠입니다. 그리고 바지는 저번 브이로그에서 되게 자주 보여드렸던 프론트로우, 이번 주에도 잘 입고 있습니다. 오늘 안에 이너티가 차콜색이어서 겉옷도 그레이 톤으로 이렇게 울자켓 입었고 가방은 코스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오늘 이렇게 안에는 기본 검정 티 입었고 밑에는 와이드한 베이지색 바지, 그리고 위에 이렇게 레더 자켓 입었어요. 이 레더 자켓은 남편 건데 제가 입기에도 딱 좋더라고요. 쿠어라는 브랜드 겁니다.
올해 첫
보여주세요. 따봉. 감사합니다. 오늘은 드디어 금요일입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따뜻할 거라고 해가지고 여기 안에 셔츠랑 가디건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었고요. 바지는 상의랑 톤 맞춰가지고 흑청으로 입어봤습니다. 이거 가디건이랑 셔츠는 남편 거여가지고 남자 거예요. 가디건은 유니온블루라는 제품이고 바지는 노멜렛입니다. 그럼 이렇게 입고 출근해보겠습니다.
뭐 할까?
아까 말한 거.
아니, 선택해야 되는데.
언니 먹었던 거.
소랑 닭고기 할까?
좋아.
그런 느낌. 왜냐면
제대로.
하는 컷은 요 컷이에요.
됐어요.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여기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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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I hate the way they always kiss in the kitchen, acting like they're still just 21. They always seem to go for walks on Sundays and doing things they did when they were young. So I'll ask when I go home. But maybe the whole point's not to know. What's the secret to keeping the love alive? What's the secret to keeping the love alive for so long?
I'm glad they still go out and hit the town, dancing till their feet begin to hurt. He said, son, I hope you get close to what I found, 'cause there ain't many like her on this earth.